사랑하는 누님, 형님, 찬바람 불면 바다의 우유라는 생굴 정말 맛있죠? 하지만 지금 전국적으로 노로바이러스가 대유행 중이라는 긴급 속보가 떴습니다. 나는 살짝 데쳐 먹었으니 괜찮겠지? 하시다가는 큰일 납니다. 끓여 먹어도 안심할 수 없는 이유와 안전하게 굴 먹는 법을 일 분 안에 알려드립니다. 겨울철 생굴과 바이러스의 함정. 하나, 살짝 데치는 정도로는 바이러스가 죽지 않습니다. 노로바이러스는 추위에 아주 강하고 생명력이 끈질깁니다. 껍데기만 익거나 겉만 살짝 데치는 정도로는 부족합니다. 반드시 팔십오 도 이상의 온도에서 일 분 이상 중심부까지 완전히 익혀야 바이러스가 사멸합니다. 속까지 뜨겁게 익히지 않으면 끓인 국물 속에서도 살아남아 우리 몸을 공격합니다. 둘, 요리할 때 쓴 칼과 도마가 진짜 범인입니다. 굴을 씻거나 손질할 때 사용한 칼, 도마, 싱크대에 바이러스가 남는 것이 문제입니다. 굴은 익혀 먹었더라도 그 도구로 무친 생채나 김치를 드시면 교차 오염으로 인해 식중독에 걸리게 됩니다. 굴 손질 후에는 반드시 세정제로 손과 조리 도구를 강력하게 소독하십시오. 셋, 면역력이 약한 상태에선 소량도 치명적입니다. 노로바이러스는 단 몇 개의 입자만으로도 감염될 정도로 전염력이 강합니다. 특히 기력이 떨어졌을 때 심한 구토와 설사는 탈수 증상으로 이어져 매우 위험할 수 있습니다. 당분간은 가급적 생굴 섭취를 피하시고 무조건 완전히 익힌 요리로만 즐기시는 것이 안전합니다. 이 생굴 섭취주의보는 누님, 형님들의 위장 건강을 지키고 즐거운 겨울 식탁을 만들기 위한 긴급 건강 지침입니다. 저희 채널은 누님, 형님들의 건강하고 활력 넘치는 노후를 위해 꼭 알아야 할 실시간 정보를 매일 전해드립니다. 병원 갈 일 없이 건강하게 겨울을 나고 싶으시다면 지금 바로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. 구독이 곧 건강지킴이입니다. 오늘도 건강하고 대박난 하루를 보내고 사랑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꼭 눌러주세요.